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라운 메이커 박현우입니다. 오늘도 어쩌다 보니까 또 조명을 가져왔어요. 근데 오늘은 따끈따끈한 Aputure의 아마란 에프 이십이 씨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따끈따끈한 아마란 시리즈 플렉시블 조명이고요. 이번에 네 개가 동시에 나왔어요. 이십일 엑스, 이십일 씨, 그리고 이십이 엑스, 이십이 씨. 저는 오늘 이십이 씨를 가지고 왔는데 X 시리즈는 이제 bicolor, 켈빈 값을 조절할 수 있고요. C는 알지비더블유더블유, 에이치에스아이 컬러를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십일 시리즈는 이십이에 비해서 딱 절반 사이즈로 작고 이십이는 정사각형 모양의 플렉시블 조명인데 약 이백 와트급의 조명이라 제가 이번에 이십이 씨를 직접 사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에프 이십이 씨는 가로 세로가 육십 센티미터고요. 플렉시블 조명답게 굉장히 얇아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고, 소프트 박스를 달면은 가로 세로가 이 점 오 센티미터씩 더 늘어나서 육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두께는 십 센티미터 더 늘어나서 십 점 오 센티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굉장히 가벼운데 플렉시블 조명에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는 영 점 팔팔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소프트 박스랑 모든 제품들을 다 들고 다니는 이 케이스는 약 팔 킬로그램 정도여가지고 조금 무게가 나갑니다. 아마란 에프 이십이 씨의 스펙을 간단하게 알아보자면은 이 제품을 약 일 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켰을 때 오천육백 켈빈 기준으로 육천사백이십 럭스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 약 이백 와트급의 조명입니다. 켈빈 값은 이천오백에서 칠천오백까지 꽤나 넓은 레인지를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알지비더블유더블유인 만큼 에이치에스아이 full color 조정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각종 에프엑스 효과들이 내장되어 있고요. 방금 말했던 모든 기능들을 사이더스 링크를 통해서 블루투스로 원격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 엘이디 표면층에 특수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김서림 방지도 되고 액체를 엎었었을 때 효과적으로 보호를 한다고 합니다. 전원 공급에 대해서는 우리가 흔히 쓰는 에이씨 단자로도 전원 공급이 가능하고 사십팔 볼트 전원 공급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번엔 엔피에프 배터리가 아니라 사이즈가 조금 커진 만큼 V마운트로 전원 공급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세 가지의 다양한 방법으로 유연하게 전원 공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제품 구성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소프트 박스가 있고요. 이거 생각보다 꽤나 묵직하고 큽니다. 이 정도 사이즈예요. 그리고 안을 열어보자면 아, 조금 많이 들었어요. 자, 에이씨 단자. 이거는 국내 정발 제품이라 이번엔 돼지코, 돼지코로 들어있고요. 음, 소프트 박스에 낄 수 있는 디퓨저가 두 개 들어있어요. 근데 얘가 조금 밝기가 달라져요. 얘가 뭐 몇 분의 몇 좀 더 줄여준다, 얘는 조금 더 많이 줄여준다. 그만큼 빛이 더 어떤 게 부드러울 수도 있고 더 세질 수도 있고 허쉬해질 수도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할 말이 있어요. 이따 봅시다. 그리고 어, 박스가 하나 있네요. 너머니. 음, 자, 지지 브라켓. 이거 지난번에 우리가 봤던 피 육십 씨에 있는 지지 브라켓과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지대가 A타입, B타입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일자 형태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떤 걸 쓰는지는 여러분들의 마음. 자, 그리고 이거는 자, 새 제품의 증거 그리드입니다. 사십오 도의 그리드를 가지고 있고요. 벌집 모양의 그리드. 그 다음으로는 자, 컨트롤 박스인데 음, 제가 이거는 조금 보고 싶어서 결착을 해놨었어요. 일단 우리가 제일 많이 건들 컨트롤 박스, 이게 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 가지고 스탠드에다가 걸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위에가 아웃풋 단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그리고 옆에 디엠엑스 들어가 있는 C타입 단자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다른 것들 조금 추가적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사분의 일 인치 단자가 있고, 자, 밑에 보면은 여기가 사십팔 볼트, 음, 사십팔 볼트 디씨 인 단자. 그리고 여기는 이거 조금 별매로 사셔야 되는데, 우리 그 삼백 엑스나 육백 엑스 그런 데서 보던 그 클램프 있죠, 퀵 릴리즈. 그 퀵 릴리즈 쓸 수 있도록 이게 내부로는 달려 있는데 그거는 따로 사래요. 왠지 모르겠어요. 기분 나빠요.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뒤에 우리가 가장 많이 쓸 V마운트 탈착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그 V마운트 뒤에 이 전원 어댑터를 연결을 하시고, 아까 위에 있던, 아니 밑에 있었죠. 밑에 있던 사십팔 볼트 단자에 넣어주시고, 여기로 아까 우리가 보여드렸던 에이씨 단자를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해 주시면 됩니다. 탈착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얘는 밑으로, 밑으로 연결해 주시고 여기에 에이씨 단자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소프트 박스.
소프트 박스가 이렇게 네모나게 크게 있고요. 여기 특징을 보시면 어, 여기에 이렇게 살짝 반원으로 파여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전원선 연결하는 데니까 이거 꼭 체크하셔야 돼요. 여기 다 벨크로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본체 뒤에 벨크로로 붙이시고, 여기도 벨크로로 돼 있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디퓨저랑 그리드 여기다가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삼 미터 연장선을 줍니다. 이거는 전원 연장선인데 되게 특이해요. 삼 미터짜리 연장선을 기본품으로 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차라리 이걸 줄 바에는 아까 말했던 퀵 릴리즈를 줬으면 좋았을 텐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뒤에 조명 낄 수 있는 스탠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거 저도 처음에 좀 헤맸거든요. 얘가 이거 돌릴 수 있게 돼 있어요. 돌려가지고 이렇게 빠지게 돼 있는데 이거를 돌릴 이유가 없어요. 그냥 돌리지 마시고 여기에 살짝 이렇게 뺄 수 있거든요. 당겨서 빼시고 얘 내려서 딸깍 하시면은 지지가 됩니다. 이거 돌리지 마세요. 돌리면은 이거 아까처럼 빠져요. 그러고 이렇게 네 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뒤에는 이렇게 클램프로 잠글 수 있는데 뭘 잠그냐? 우리가 아까 보여줬던 이 지지대를 넣어서 잠가 주시면 돼요. 근데 돌아가죠? 왜 돌아가냐? 이게 끝까지 안 물려 있어서 그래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짬맬 수 있거든요. 짬맬 수 있는데 짬매고서 클램프를 닫아주시면 되는데 너무 닫았구나. 이게 이렇게 조금 더 돌려서 잠가주시면은 얘가 더 돌아가네. 음, 좀 더 빡세게 잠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이따가 좀 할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끈 여기에 옆에 어, 거는 데 있네요. 거는데 걸어서 어깨 메고 다니시라고 있는 끈이 있고요. 자, 대망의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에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선이, 이거 처음 보고 좀 놀랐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두껍고 굉장히 길어요. 이 선이 전원선을 연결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본체를 열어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다 엘이디 칩이 달려 있고 이걸로 인해서 빛이 발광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까 말했던 이십일 씨, 이십일 엑스는 이거의 딱 절반 사이즈예요. 이 하나가 이십일 시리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하나 더 붙어 있는 게 이십이 시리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구멍들이 있는데 이 구멍들로 다른 데다가 쉽게 그냥 뭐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연결할 수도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에요. 자, 뒤에는 여기 아까 말했던 지지대를 껴주시면 되는 네 개의 구멍들이 얕게 있고요. 여기는 아까 말했던 소프트박스를 장착할 수 있는 벨크로 찍찍이가 있습니다. 이 아마란 이십이 씨의 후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딱 보는 거와 같이 굉장히 부드럽고 얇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어디든지에다가 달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했던 점은 이거를 top light로 천장에다가 달 때 굉장히 좋아요. 그냥 우스개로 여기다가 우리가 많이 쓰는 그 gaffer 테이프 있죠. gaffer 테이프로 그냥 천장에 붙여도 돼요. 천장에 브라켓이나 그런 좀 뭐 구조물 같은 게 없어도 그냥 gaffer 테이프로 발라도 사실 버텨요. 어, 이제 그 아까 연장 케이블로 살짝 빼가지고 컨트롤 박스는 어디다가 좀 잘 두긴 해야겠지만 굉장히 얇아가지고 어디다가 붙이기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두께가 얇다 보니까 여기서 소프트박스를 붙여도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층고가 낮은 데다가 붙여도 촬영을 할 때 천장이 노출이 안 돼요, 이 조명이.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벼우니까 그냥 다른 데 여기저기 뭐 스탠드에다가 시범 달아놓고 거기서 그냥 천장으로 내려도 되고, 뭐 어디다가 어디다가 어떻게 대충 달아놔도 얘가 가벼우니까 부담 없이 올리기 좋다. 자, 그리고 클램프, 아까 말했던 이거 얘기 좀 합시다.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잠가요. 이것까지 좋아. 근데 돌아가죠. 자, 여기서 제가 살짝만 조여볼게요. 딱 반 바퀴 더 돌려서 조였어요. 잠갔어요. 돌아가죠. 반 바퀴 더 돌렸어요. 이때부터 잠그기가 굉장히 빡세요. 안 잠겨요. 어. 제가 그래도 힘을 못 쓰던 놈은 아니라 이게, 이게 지금 더 이상 안 잠기거든요. 돌아가요. 그래서 이게 조금만 더 다른 시스템으로 했었으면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잠그고 돌아가는데 그냥 살짝 버티니까 그냥 이대로 써요, 저 지금. 이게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체결을 할 수 있었더라면은 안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플라스틱이라 제가 아까 했던 거에서 뭐 잠그려면 잠갔겠죠? 근데 부러질 것 같아서 못 잠그겠어요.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꺼낸 김에 스탠드 얘기도 합시다. 자, 얘 옆에서 봤을 때 지금 이러죠? 휘어 있어요. 뭐냐? 이거 잘 휜다는 소리예요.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 알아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뒤에다가 껴놓고서 이게 휘어져 있으니까 그런 거 알겠는데, 이거 자 보세요.
음. 자, 폈습니다. 음. 생각보다 너무 쉽게 구부러지고 쉽게 펴지는데 조금 뭐 탄성이 있어서 다시 돌아온다거나 그런 짱짱함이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살짝 뭔가 잘못 건드렸다가 잘못 뭔가 사고가 난다라면은 굉장히 휘어서 팅 하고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빌드 퀄리티가 개인적으로는 아쉽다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컨트롤 박스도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이 컨트롤 박스에 여기서 전원을 이렇게 연결하는데, 어, 여기가 아니구나. 이쪽에서 연결을 하시는데 이 컨트롤 박스에 전원 어댑터가 내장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전원 어댑터는 별도로 외부에서 전원을 넣어서 얘가 전원을 이쪽으로 한번 더 빼주는 거거든요. 컨트롤 박스를 작게 만들려고 한 거는 알겠는데 조금 아쉬워요. 네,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한두 번 탈착을 더 만들어야 된다는 것 자체도 아쉽고, 여기 이십이 씨에서 연결하는 단자인데 잘, 뭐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핀이 얇고 촘촘하게 여러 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넣으실 때 여기 위쪽에 살짝 튀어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 튀어나와 있는 거랑 여기 홈이랑 잘 맞물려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조금 뭐 반대로 넣는다거나 이거 힘 억지로 들면은 안에 핀 되게 잘 휠 것 같이 생겼거든요. 이거 예전에도 다른 조명이랑 다른 제품들 쓸 때 그런 경험, 그런 경험이 좀 있었어 가지고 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휘면은 또 고치셔야 되잖아요. 귀찮잖아요, 우리. 자, 그럼 마지막으로 디퓨저 얘기를 좀 해봅시다. 디퓨저를 이렇게 두 개를 넣어줬거든요. 너무 좋아요. 하나는 조금 더 소프트하게 하지만 조금 더 광량이 약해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고, 하나는 조금 더 밝게 하지만 조금 더 소프트함이 떨어지는, 이제 반대로 뭐 허쉬한 그런 조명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디퓨저를 두 개를 넣어줬는데 좋아요. 이거 찍찍이로 붙으니까 이거 두 개 동시에 사용해도 돼요. 그러면은 더 소프트해지겠죠? 광량이 살짝은 약해지겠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디를 봐도 안 써 있어요. 음, 어디를 봐도 안 써 있어요. 이게 몇 분의 몇 짜리 디퓨저인지, 이게 몇 분의 몇 디퓨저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뭐 하는 줄 아세요? 그 어두운 촬영 현장에서 빛으로 이렇게 대보고 재질을 봐요. 그러면은 아, 이게 좀 더 두껍구나, 그럼 이거를 써야겠구나, 이거를 굳이 한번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어.
조금 짜증났어요? 네, 그래요. 여튼 그런 좀 아쉬움이 있다. 여기에 살짝 뭐 글씨라도 조금 안 보이더라도 글씨라도 좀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불만이 살짝 좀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뭐 어찌됐건 내가 돈 주고 내가 산 건데 음, 마음에 안 드는 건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해야죠. 음, 뭐 지원받는 것도 아니고 지원받는다고 해도 마음에 안 드는 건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그래도 플렉시블 조명이고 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크루를 이끌고 굉장히 큰 뮤비 현장에서 촬영을 하는 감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동성이 있는 가벼운 조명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 와중에 광량이 조금이라도 더 센 게 저에겐 유리해요. 그래서 이번에 이백 와트급의 이십이 씨를 구매를 했고요. 뭐 어찌됐건 기능상으로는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음, 광량이 굉장히 좋고 지난번에 썼던 거는 육십 와트급이었으니까 그거에 약 세 배 이상. 그러니까 뭐 광량도 지난번에 조금 아쉬웠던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채워주고 있고 당연히 여기저기 달기에도 편하고 저에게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굉장히 베스트의 제품이다. 대체품이 없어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시네로이드를 까는 건 아니에요. 저 시네로이드 너무 잘 썼어요. 근데 시네로이드에 비해서 원격 조정도 가능하니 거기에 광량도 더 좋고 음, 대체품이 없어요. 저는 이게 너무나도 좋아요. 근데 아까 말했던 그러한 뭔가의 짜임새에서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다는 게 아쉽다는 거죠. 원래 잘 만드는 회사인데 음, 왜 그랬을까요? 여튼 아마란 이십이 씨의 후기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지금까지 클라운메이커 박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